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일일 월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박지은입니다. 오늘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높아집니다. 은행 부실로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도 최대 일억 원까지는 보장되는 겁니다. 시장금리가 하락 중인 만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라도 이자를 더 챙기기 위해 금리가 높은 이금융권으로 예금이 대규모 이동할지 주목되는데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고금리 상품이 나오더라도 한 금융회사에 일억 원을 꽉 채워 예금하는 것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예금자 보호법은 원금과 이자를 합산해서 보호한도를 규정하기 때문에 금융회사가 파산하면 원금만 건지고 이자는 받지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전문가들 조언합니다. 일라디오와 유튜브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시작합니다. 생생한 지역 뉴스를 전달하는 뉴스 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 백상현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더불어민주당이 지역의 숙원 사업을 해결할 특별위원회를 잇따라 출범시키고 있죠.
네, 먼저 호남의 희생에 특별한 보상을 하겠다며 출범한 민주당 호남발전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이 호남 숙원 사업을 총괄할 기구가 여당에 꾸려진 셈인데 시작부터 기후에너지부 전남 유치가 주요 현안으로 언급됐습니다. 그동안 여권 일부에서 해수부 외 추가 부처 이전은 없다며 충청 민심 달래기에 나섰지만 이 특위까지 출범시킨 호남은 이 대정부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민주당은 호남 특위에 이어 이 영남 특위의 출범도 예고를 했습니다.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지난달 이십일 경북 경주에서 열린 현장 최고위원회에서 호남만 발전시키면 되겠냐며 이 영남의 인재를 발굴하고 육성해서 지방선거에도 이 대비하고 하는 가칭 영남발전 특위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지역인 충청특위 출범할 수 있습니까?
네, 최근 민주당 지도부의 충청 방문에서는 충청특위 관련해, 이, 관련한 지역의 요구도 또 당 차원의 계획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 기후에너지부 유치 외에도 공공의대 설립과 제이경찰학교 유치는 이 충청과, 충청과 호남이 경쟁 중이고 이 천안 지역 대선 공약인 치의학 연구원을 두고는 영호남에서 공모로 전환하기를 요구 중인 만큼 영호남 특위를 통해 의제화할 경우 충청권의 불이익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기조가 계속되면 다른 국책 사업은 물론 공공기관 이 차 이전에서도 충청이 우위를 선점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 보여집니다.
네, 그렇군요. 다음 소식 알아보죠. 지천댐 건설을 둘러싸고 여전히 찬반 갈등 계속되고 있네요.
네, 지난주 금요일 청양군 장평면에 이 김성환 환경부 장관이 방문했습니다.
네.
어, 이에 맞춰 각자 의견을 전달하기 위해서 찬반 주민과 단체들이 총 집결했는데요. 이 창성 측은 댐 건설로 수질 개선과 안정적인 용수를 공급받고 또 가뭄과 홍수 피해도 줄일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반면 반대 측은 댐 방류로 홍수 위험이 오히려 커지고 상수원 보호구역 지정으로 지역 발전이 막힌다고 반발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환경부 장관의 입장은 뭡니까?
네, 양측 의견을 들은 이 김 장관은 기후환경 때문에 유보적 의사를 밝혔던 인사청문회 당시와는 달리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물은 흘러야 한다는 원칙을 강조하면서 지천댐 필요성을 용수 공급과 또 홍수 저감 효과 측면에서 다시 따져보겠다고 밝혔는데, 그러면서 과거 지천댐 건설 사업이 세 차례 무산된 이유와 또 현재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댐 추진 여부를 올해 안에 매듭짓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부가 지천댐 건설 여부를 연내 결정하겠다는 뜻을 밝힌 건데 찬반 진영 간 갈등과 여론전이 더욱 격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충청권 광역투어 패스에 대해서 좀 취재를 했는데 이 내용이 어땠습니까?
네, 이 광역 투어 패스는 이만 원가량의 이용권을 구입하면 한 달 동안 대전과 세종, 충남, 충북 이 네 개 시도 유료 관광지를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는 일종의 자유이용권입니다.
네.
하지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은 단 열두 곳뿐입니다. 이백 곳 넘게 이용할 수 있는 충남 투어 패스나 서른두 곳에 이르는 기초시군인 청양군 관광상품에조차 크게 못 미칩니다. 충청권 광역 투어 패스 가맹점 관계자조차 이 시스템 구축은 번거로워도 이 지역 발전이라는 취지로 참여를 했지만 한 달에 단 한 명이 이용을 했다면서 비효용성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충청광역연합 측은 어떤 설명을 하고 있나요?
네, 충청광역연합은 당초 삼억 원으로 책정됐던 관련 예산이 지난해 말 전액 삭감됐고 올해 추경으로 확보한 절반의 예산으로 사업을 추진하다 보니 이용시설을 늘리지 못했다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특히 이미 자치단체별로 수년 전부터 이 투어패스 사업을 시행해오던 상황이지만 이 광역패스 사업 운영에 협의나 협조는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이 연합의 첫 사업인 광, 관광 투어패스부터 엇박자가 나면서 네 개 시도의 초광역 협력 사업이 제대로 이루어질지 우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대전시가 조성 중인 서남부 종합 스포츠타운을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 개막식과 경기장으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이 있었는데 이 계획이 백지화됐다고요?
네, 이 취재팀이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 개막식과 펜싱 경기 개최 장소로 지정됐던 이 대전 서남부 종합 스포츠타운 예정지 가봤더니요.
올해 일월 착공 예정이었지만 여전히 논반만 즐비했습니다.
네.
어, 유니버시아드 대회 조직위가 이달 초 수정한 경기시설 배정표에도 이름이 빠진 상황이고 개막식 장소는 대전 월드컵 경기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대회 개막이 이천이십칠 년 팔월인데 이천이십구 년에야 경기장이 완공되기 때문입니다. 국제대회 개최를 명목으로 이 삼천삼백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는 이만석 규모의 종합운동장이 정작 기한 내 완공되지 못한 겁니다.
네, 여기에 문제가 더 있다고요?
네, 대전시가 지난해 서남부 종합스포츠타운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할 당시 내세운 근거는 국제대회 활용과 노후한 한밭운동장을 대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
하지만 국제대회 활용이 무산된 사실을 협의는커녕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어, 이에 대해 행안부는 법령 위반이 확인되거나 투자심사 결과를 따르지 않으면 이 교부세 감액을 통한 반환 조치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대전시는 뒤늦게 후속 절차가 필요하다면 확인해서 진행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이 속도, 속도만 앞세운 행정에 국제대회가 열리기도 전에 신뢰도에 금이 가고 있다, 이런 지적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밤사이 사건 사고 소식 정리해 주시죠.
네, 천안의 한 교차로에서 차량 석 대가 부딪혀 두 명이 숨지고 일곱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 오십오 분쯤 천안시 불당동의 한 교차로에서 에스유브이 차량과 이 택시, 승용차 등 차량 석 대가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로 에스유브이 차량에 타고 있던 칠십 대 두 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 숨졌고요. 또 에스유브이 차량 동승자 세 명과 택시 승객 두 명이 중상을, 또 승용차 탑승객 두 명은 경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교차로에 진입하던 에스유브이 차량의 신호 위반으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경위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뉴스 브리핑 백상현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금강유역환경청이 야생동물 구조대원 체험활동 참가자 삼백 명을 모집합니다. 참가자들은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에서 주 일 회 세 시간씩 야생동물 구조요령을 체험하게 됩니다. 참가 희망자는 신청서를 작성해 야생동물 구조센터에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청양군이 방치된 빈집을 정비해 청년층에 저렴하게 임대하는 빈집 이음주택을 추가 공급하기로 하고 다음 달 십 일까지 신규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빈집 이음주택은 모두 네 채로 임대료는 보증금 없이 월 만 원이며 임대기간은 최장 삼 년입니다. 입주 대상은 청년과 신혼부부, 귀농 귀촌인으로 입주 조건과 주택 현황은 청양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같은 뉴스, 다른 시선. KBS 대전 생생뉴스가 여러분의 아침을 함께합니다.
지난주 휴가 중이던 경찰관이 우연히 보이스피싱 수거책을 발견하고 현장에서 덜미를 잡은 일이 있었죠. 이 쉬는 날에도 빛났던 대전경찰의 날카로운 촉, 많은 분들이 든든하게 느끼셨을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평소 꾸준한 운동으로 이 체력을 다진 또 다른 경찰관은 미스터 폴리스 코리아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이진웅 경사님, 김진모 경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먼저 두 분 소개를 좀 직접 들어보죠. 이진웅 경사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서부경찰서 형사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진웅 경사입니다.
네, 김진모 경위님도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경찰청 범죄예방계에서 근무하는 김진모 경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이진웅 경사님, 지난주 휴가 중에 그 보이스피싱 이 수거책을 검거하셨는데 이 당시 상황이 얼마나 긴박했는지 상황부터 좀 알려주시죠.
네, 먼저 저는 이제 경찰관으로서 당연히 이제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인데 대통령님께서 이제 직접 칭찬도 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날은 야간 근무를 마치고 가족들과 같이 이제 캠핑을 가면서 먹을 점심 도시락을 주문하고 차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던 중이었는데 마침 이제 제 차 바로 옆에 택시가 정차하더니 그 택시에서 내린 승객이 내리자마자 이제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또 그 주변 건물 사진을 찍어서 누군가에게 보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 승객의 행동을 보고 처음 수상함을 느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미행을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섣부른 판단으로 수거책을 놓치게 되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의심에서 확신으로 바뀌기 전까지 최대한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하려고 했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미국에서 이제 돌아오셔가지고 네. 오자마자 하신 게 이 사회관계망에다가 사진까지 올리셔서 실명으로 언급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 내용을 보도한 이후에 어, 이렇게 반응이 좀 뜨겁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됐는데 형사의 촉이라고 좀 해야 할까요? 이때 쓱 쳐다만 봐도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느껴지신 거예요?
이게 사실 뭐 쳐다만 봐도 이상하다고 느낄, 느꼈다고 이제 말은 할 수는 없는데 이제 지나고 보면 이런 게 또 초기인가 싶은 순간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음. 음, 있어요. 네네.
이번에는 제가 또 보이스피싱 팀에서 일을 하면서 그동안 현금 수거책들을 검거하기 위해 씨씨티비로 추적을 많이 하다 보니 평소 이제 그들의 패턴하고 범행 수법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음. 어. 예.
거의 대부분 수거책들은 타지에서 오기 때문에 현장에 대한 지리감도 없고 조직원들의 지시에 따라 도착 후 주변 건물 사진을 찍어 보고를 하는데 이번 현금 수거책 피의자도 마찬가지로 택시에서 내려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이제 건물 사진 찍는 등 이제 유사한 패턴이라고 느껴서 주시를 하게 됐고 미행을 계속하던 중에 단순히 지인을 만나러 낯선 곳에 온 것과는 다른 느낌을 받았는데 어떻게 이제 뭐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바로 또 촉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음. 아. 음, 그렇군요.
네.
그때 이제 검거했을 당시 사진이 이제 많이 나왔더라고요. 봤더니 민소매 입으시고 <laughs> 그다음에 고무신발 신으시고 이제 이러니까 어, 형사 맞아? 이렇게 검거 당시에도 이제 그랬다고 하던데 어, 진짜 기존에 어, 현장에서 쌓았던 감들이 이제 촉으로 나타나서 이게 잡을 수 있었다라는 점을 좀 얘기를 들을 수 있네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유튜브로 이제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 KBS 대전 생생뉴스 검색하시면 보이는 라디오 함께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로 보시면 두 분이 극구 전화 연결을 하시겠다 했는데 저희가 초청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 훈남 경찰 두 분의 모습을 좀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김진모 경위님은 이번 미스터 폴리스 코리아에서 일 위 하셨어요. 이제 어떻게 참가하게 되셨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뭐 먼저 이제 미스터 폴리스 코리아 대회 설명드리면 이제 아동학대 피해의 심각성을 알리고 학대 피해 아동을 돕기 위해 전국 몸짱 경찰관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개최된 대회입니다. 대회를 통해 이제 선발된 경찰관들을 모델로 이제 내년도 경찰 몸짱 달력을 제작해서 판매 수익 전부를 피해 입은 아동들에게 이제 사랑의 열매를 통해 기부가 되는 뜻깊은 행사인데요.
음. 음.
올해를 세 번째로 맞았습니다. 경기남부청의 이제 박성용 경위와 제주도 대한보디빌딩협회에서 주관해서 매년 제주, 제주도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몸 좋은 경찰관들 뭐 한 팔, 구십 명 정도 뭐 그 이상도 참가하고 이제 증가하고 있는데 각 나이대별로 체급을 나눠서 보디빌딩 종목으로 경쟁하는 대회인데요. 이제 제가 사실 평소에 이제 운동을 좋아해서 이제 꾸준히 해오던 중에 재작년도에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저희 직장 게시판에 일 회 대회를 개최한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네네. 음. 예, 예.
와, 근데 이제 선후배님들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들 보면서 와, 감명 깊었는데 또 이제 또 제가 좋아한다는 또 좋아하는 헬스가 또 이제 <laughs> 아동학대 피해 아동을 돕는 데 쓰이니까 되게 뜻깊어서 이제 또 전국 저랑 비슷한 취미 공유하는 직원도 만날 겸 이제 열심히 준비해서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이게 취지가 굉장히 좋은 게 아동학대 피해 이 자들을 위해서 이 기부금 자체가 쓰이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달력 이제 구입하면 되는 거죠.
예, 이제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그 어디서 구입할 수 있어요?
그 아마 이제 그 검색을 몸, 경찰 몸짱 달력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이제 판매하는 이제 뭐 판매처가 나올 거예요.
아.
이제 그렇게 해서 예, 시월 달 정도에 나오는 걸로 제가 듣고 있습니다.
시월 달 정도에 나온다고? 어, 그쵸.
예.
네, 시월 달 이제 몸짱 경찰 달력 이렇게 검색을 하면 피해, 피해 아동들, 아동학대 피해자들을 위해서 그 기부금이 쓰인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렇다면 이 평소 경찰 업무 자체가 이 상당한 체력과 운동량 좀 필요한 직업일 텐데 어떤가요? 그 먼저 누가 먼저 이진웅 선생님.
어, 제가 뭐, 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경찰은 범인 검거와 이제 야간 근무를 하는 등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일들이 체력적으로 많이 소모가 되고 또 몸을 많이 쓰는 직업이기 때문에 운동을 통한 체력을 유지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음,
그래서 뭐 저 또한 이제 운동을 통해서 체력 유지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 수 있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산소 운동하고 웨이트를 웨이트로 이제 체력을 유지하면서 뭐 주 삼 회 이상은 꾸준히 이제 운동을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음, 그렇군요. 김진모 경위님.
어, 예, 뭐 경사님 말씀하셨듯이 뭐 사실 네, 근데 경찰관이라는 직업이 또 사회의 어두운 면을 좀 가장 먼저 또 가공되지 않은 상태로 직접적으로 또 직면하는 직업인데요. 항상 또 어떤 일이 갑자기 닥쳐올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또 미리 대비해야 되고 또 상황 발생하면 또 대처를 해야 됩니다. 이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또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가 지금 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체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저희 선후배님도 뭐 교수님도 보시다시피 각자 방식으로 진짜 열심히 좀 체력 관리 해오고 계신데, 저도 거기서 감명받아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저는 너무 잘 맞았던 <laughs> 거죠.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좋은 결과까지 어, 함께 하셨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보이스피싱 얘기로 조금 더 주제를 확장해 볼게요. 이 보이스피싱 거-, 범죄율 요즘 상당히 높은데요. 지금 정부가 사람 살리는 금융정책 일 호로 보이스피싱을 담을 만큼 이제 공을 들이고 있는 분야입니다. 이진웅 경사님, 얼마나 심각한지도 좀 짚어주시죠.
네, 맞습니다. 이제 말씀대로 요즘 보이스피싱 범죄율이 상당히 높은데요.
음.
요즘 이제 보이스피싱을 다룬 영화가 나오는 것도 그만큼 이 범죄가 우리 사회에 얼마나 심각하게 자리 잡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한 번 속은 피해자들은 자신들이 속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조직원들의 거짓말에 현혹되어 시키는 대로 하기 바-, 바쁩니다.
음. 네.
실제로 이번 사건과 같이 현장에서 피해자에게 속고 있다는 사실을 아무리 설득을 해도 자신은 이제 정상적인 대출 과정이다, 보이스피싱이 아니다라고 오히려 저를 설득하기도 했고요.
네. 어, 실제로 잡고 보니까 나는 보이스피싱 당하지 않았다.
네.
이렇게 이제 입장을 얘기한 거예요.
네, 이건 정상적인 이제 대출 과정이다.
어.
보이스피싱이 아니니까는 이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시라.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네.
어. 아, 그러니까 당초에 그러면 뭐 금융기관에서 나는 이제 대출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좀 더 싼 금리로 이제 갈아타는 그런 과정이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저금리 대출을, 네, 갈아타기 위해서 하는 이제 정상적인 과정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피해자분께서.
그런데 알고 봤더니 저금리 대출이 아니었고 보이스피싱이었다.
네. 네.
그 말씀을 해주신 거고, 우리가 항상 주의할 점들이 어, 내가 좀 금리를 낮은 곳으로 갈아타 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 그런 보이스피싱 전화가 오면 이렇게 현혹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음.
그리고 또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조금 더 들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보이스피싱 사례 어떤 것들 더 있었나요?
예, 뭐 올해 오월 달에 이제 대전경찰청 홍보 영상에서도 소개된 사례 한번 말씀드리면, 예, 지인이 금융감독원이라는 사람과 통화를 한 뒤 모텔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는다라는 신고가 접수되죠.
예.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네.
예, 문을 이제 모텔 문을 열고 이제 이, 들어가니까 이십 대 연서, 여성이 혼자 있었는데 막 자꾸 극구 아무 문제 없다고 하면서 오히려 이제 경찰관들 돌려보내려고 하는 행태를 보였는데, 이제 들어가 보니까 그 뭐 방 안에는 은행명 적힌 메모도 흩어져 있었고, 뭐 사실 경찰관들이 보기엔 정황은 너무나 뚜렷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이제 사십 분 넘는 설득을 통해서 이제 또 이제 뭐 아, 어플, 악성 어플도 이제 탐지해서 이제 그 있는 것도 발견해서 이제 보여주고 하니까 이제 피해자가 조금씩 마음에 열어서 다행히 이제 금전적 피해는 막을 수 있었는데, 또 이제 사례에서 볼 수 있다시피 보이스피싱 조직이 요즘에는 또 이제 피해자를 오히려 장시간 또 고립시키고 심리적으로 조정해서 제복 입은 경찰관들이 출동해서 말을 해도 이제 의심하는 그런 상황까지 지금 벌어졌습니다.
음. 음. 네. 예. 맞습니다. 저희가 KBS 뉴스를 통해서 보도드린 바 있던 사례를 말씀해 주신 건 김진모 경위님께서 설명을 해주셨고요. 이진웅 경사님도
네, 뭐 덧붙여서 사례를 말씀드리면은 지난달에 익산역에서 현금 수거책을 이제 검거하면서 현장에서 피의자로부터 약 일억 팔천만 원 상당의 골드바 일 킬로그램을 이제 회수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아, 네.
뭐 이때도 피해 신고가 되지 않아서 저희가 직접 이제 익산으로 출장을 가서 피해자 이동 동선을 역으로 추적해서 간신히 피해자를 찾아냈는데 이제 피해자는 이제 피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였고 설명을 해도 저희의 말을 믿지 않아서 상당히 곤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음. 예. 음.
그때도 일일이에 신고를 해서 출동한 경찰관들이 나와서야 이제 저희 말을 이제 믿었고 이제 그, 그제서 이제 피해자분은 그 전날에도 보이스피싱범들한테 계좌이체로 일억 원 상당을 또 이제 송금했다고 말했었고요.
네네. 아. 예, 그렇군요.
네. 또 이제 신청하지 않은 카드가 배송되었다라는 전화를 시작으로 금융감독원 검사를 사칭해서 피해자의 통장이 범죄에 연루되었다고 이제 겁을 준 뒤에 피해자의 돈을 안전하게 보호해주겠다라고 속여 피해자로부터 수표 일억 사천만 원을 편취한 사건도 있었고 저금리 대환대출을 미끼로 기존 대출 상환을 유도한 후 다시 대출을 받기 위해서 그 돈을 편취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우리 지역에서 이제 보이스피싱 얼마나 발생하는지도 궁금한데요. 이진웅 경사님 이어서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대전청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작년 기준 보이스피싱 범죄 발생 건수가 육백사십 건으로 검거 인원은 육백사십오 명, 피해 금액은 약 이백십일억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올해 팔월까지 이제 발생 건수는 사백육십삼 건, 검거 인원은 오백칠십사 명, 피해 금액은 이백십육억 원으로, 십육억 원으로 확인됩니다.
예. 야, 우리 지역에서만 이백십육억 원이 보이스피싱만으로 지금 피해액이 발생했다.
네.
지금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는 거죠.
네.
아, 어마어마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보이스피싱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의심되는 전화는 무조건 확인해야 됩니다.
예.
검찰, 경찰, 금융기관은 전화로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돈이나 계좌 송금 얘기가 나오면 곧바로 끊고 직접 기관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또 이제 두 번째로는 개인정보는 절대 제공하지 않아야 됩니다.
예.
뭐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카드번호, 인증번호 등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줘서는 안 됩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문자, 메신저, 링크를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나 카카오톡 링크는 클릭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제 특히 택배조회, 이제 환급 신청, 금융 서비스 문구는 주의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 가족이나 지인과 먼저 상의를 하고 이제 피해가 의심이 될 경우에는 이제 즉시 일일이에 신고를 하거나 금융감독원 일삼삼이에 신고를 하는 게 보이스피싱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요즘에는 진짜 택배 조회, 그다음에 뭐 상조 문자 이렇게 해서 유알엘 주소를 보내오면 그거를 클릭하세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항상 그렇게 유알엘 주소가 왔을 경우에는 그걸 클릭하는 것도 조금 신중하게 해야 하고 또 요즘 수법 자체가 또 고립시킨다면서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주변 지인에게 말하지 마라 이런 경우에는 우선 의심부터 해야 한다. 이 부분 좀 네. 짚어주셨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 또 이제 궁금한 것들이 많은데 조금 이제 가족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렇게 경찰분들이 계셔서 저희는 든든합니다만 이 가족과 이 뭐 휴가 중에는 사실 좀 쉬어야 하는데 그 보이스피싱 현장에서도 사실 <laughs> 휴가 가시려고 캠핑 가시려고 하셨다가 잡게 되셨는데 이 가족들에게 미안한 마음, 감사한 마음 크시죠? 김진모 경위님은 좀 어떠세요? 음.
네, 뭐 경찰 업무 특성상 뭐 야간 근무도 많고 뭐 여기 계신 이진웅 경사님처럼 쉬는 날에도 레이더를 또 항상 켜고 계시는 것처럼 뭔가 업무만으로도 사실 가족들한테 양해를 구해야 하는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또 일과 후에 대회 준비까지 <laughs> 한다고 하니까 사실 또 보통의 상황에서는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을 건데 이제 운동부터 또 먹는 것까지 또 굉장히 많이 좀 영향을 받거든요.
음.
근데 또 제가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또 이해해 주려고 하고 또 나가서 또 물심양면으로 도와준 저희 아내한테 <laughs> 이 자리를 빌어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 네. 김진모 경위님은 사랑꾼의 면모를 물씬 <laughs> 보여주셨고요.
아, 예.
자, 이진웅 경사님은 이제 아이가 사 학년이라고 하셨어요.
네.
이제 아빠가, 아빠 최고다 뭐 이런 리액션들 당연히 있었을 것 같은데 가족들 반응과 가족들에게 한마디 하시-, 하시죠.
네, 일단 뭐 저도 뭐 똑같이 이제 김진모 경위랑 똑같이 가족들한테 항상 미안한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제 뭐 근무 특성상 이제 주말에도 이제 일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에게는 다른 아빠들처럼 주말에 뭐 잘 놀아주지 못해 이제 미안함을 가지고 있고, 특히 와이프에게는 이제 뭐 와이프는 저랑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첫째부터 이제 태어나자마자 제가 형사과로 들어와서 일을 했기 때문에 거의 혼자서 이제 육아를 했다고 해도 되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뭐 늘 불평불만 없이 오히려 저를 지지해주고 이제 응원을 해줘서 항상 미안함과 고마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이제 큰아이가 반응이 어땠는지도 궁금해요. 이제 아빠가 이제 거의 뭐 대통령께서 아빠 이름을 막 <laughs> 거론하고 그다음에 <laughs> 사진이 막 뉴스에 나오고 이러니까 아이가 굉장히 자랑스러워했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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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이번 사건에 현장에 이제 제 차에 이제 두 자녀랑 와이프도 함께 타 있었는데요.
아, 현장을
네.
어.
네.
봤군요. 음.
그 당시 이제 제가 가서 데리고 올 때까지 이제 와이프랑 아이들은 이제 차에 있는 이제 뭐 우산 이런 거 들고 혹시나 제가
아.
어.
뭐 무슨 일을 당할까봐 이제 그걸 들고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제가 이렇게 검거해서 나오니까는 오히려 뭐 환호성도 지르고 그렇게 했다 하더라고요.
아. 네. 오, 그랬군요.
네.
그러니까 아빠가 혹시 저 검거 과정에서 다치면 내가 저 사람을 물리치겠다라고 하면서 우산을 들고 그 대기하고 있을 정도로 어, 그 당시 이제 캠핑 당시에 차 안에 그런 가족들이 있었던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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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그
음.
차.
장면을 거의 뭐 실시간으로 봤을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요. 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도 진짜 정말 자랑스러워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 학년이면 뭐 다 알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빠가 이런 일 하는구나 멋졌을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경찰로 남고 싶은지 각오 한 말씀씩 이진웅 경사님부터 갈까요?
네, 일단 뭐 저는 언제나 이제 두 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이제 경찰관이 되고자 할 거고요. 또 이제 앞으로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라면 언제 어디서든 외면하지 않고 기꺼이 나서서 최선을 다해 뭐 시민들을 돕는 그런 경찰관이 되겠습니다.
아, 네, 뭉클합니다. 김진모 경위님.
예, 뭐 저도 일이면 일, 뭐 가정이면 가정, 이제 매사에 다 열심히 하고 또 그만큼 인정받는 게 목표인데요.
어.
이제 운동도 운동인데 예, 계신 경사님처럼 이제 경찰관으로서 소임도 열심히 수행해서 국민들한테 이제 강인한 이미지 주고 신뢰받는 경찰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시월부터 판매될 달력 좋은 곳에 쓰인다고 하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간단하게 좀 여쭤보죠. 이 시월부터 판매될 경찰 달력 어떤 포즈 취하신 건지.
아, 예, 저는 예, 양손에 이렇게 손을 딱 얹고 이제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하나를 찍었는데, 네.
<laughs> 네. 네. 아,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네, 궁금하시면 시월에 직접 구입하셔가지고.
<laughs> 네, 삼월 달에 있습니다.
<laughs> 아, 삼월 호에 아, 실리셨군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멋진 장면이 궁금하시면 달력 구입하시면 수익금 전액이 그 학대 아동을 위해서 쓰여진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에도 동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말씀 오늘 여기까지 듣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진웅 경사 그리고 김진모 경위와 함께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